갖고 싶다. 나도 갖고 싶다. 나도 갖고 싶다! 안녕하세요, 달재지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눈 치우다 허리 다치고 제설바이크 매장에 간 것까지 말씀드렸었는데 수일을 고심 끝에 결국 구입했습니다. 잘 잤어, 루미야? 깜돌아? 아이 뭐야 이거. 와씨, 미치겠네 지금. 오늘 제설 ATV 오는 날이거든요. 아니 삼월 십팔일이에요. 삼월 십팔일인데 여기 대설경보가 대설주의보가 내렸어요. 여기 오자마자 눈 치우라는 얘기인가. 와씨, 이게 뭐야. 일단 고양이들 밥을 줘야 되니까. 이게 <laughs> 눈을 치우고 말고 이런 거 걱정도 되기는 하는데, 아 눈이 근데 너무 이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 제가 산 제설 바이크 왔다 그래서 아 이제 눈길을 지금 뚫고 오셨습니다. 어휴, 꽁, 완전 꽁꽁 싸매고 오셨네. 엄청 기대됩니다 지금. 장난 아니에요. 필름으로 다 감싸가지고요, 외부에서 오염 같은 거 안 되게. 근데 아마 내리자마자 오염될 것 같아요 이제. 사실 매년 겨울만 되면 제설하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삼 년 전부터 제설 차량 구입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차량 가격 때문에 고민만 했지 선뜻 구입을 못하고 있었다가 이번에 허리를 다치면서 돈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정말 고심 끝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차 살 때, 그 저 그냥 승용차 살 때만큼 설레는 것 같아요. 이제 다가올 내년 겨울이 엄청 기대가 됩니다.
네, 아니. 탁송을 받고 있는데 마침 착한 일을 할 기회가 있어서 테스트도 할 겸 올라가는 길을 제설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내린 눈이 습설이라서 엄청 무거운 눈인데 정말 속이 시원하게 밀리는 거 보이십니까? 솔직히 생각보다 너무 편해서 이 좋은 걸 왜 이제 샀을까 자괴감이 들 정도였습니다. 마침 저의 첫 눈 치우는 모습을 센스 있는 대표님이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주셨는데 삼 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고심했던 것이 무색할 만큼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탁송해주신 ATV 업체 대표님을 보내드리고 진짜 혼자 천평 정도 되는 저희 캠핑장에 쌓인 눈을 치워봤습니다. 정말 넉가래로는 엄두도 못 냈던 제설 작업인데 보이십니까? 씨씨티비에 제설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이건 적어도 사람 삼십 명은 해야 되는 몫을 혼자 너끈히 해냅니다. 그것도 처음 운전해보는 아직은 어색한 제가 삼십 분 만에 끝냈습니다. 여기서 기존에 올렸었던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혼자 넉가래로 제설했던 모습을 비교해 보시라고 짧게 올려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산발된 저의 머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수도 못하고 오전 내내 치웠음에도 나가는 길만 조금 치웠을 뿐 아직도 수북히 쌓여있는 바닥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저 짓을 칠 년 동안 했으니 허리가 정상이겠습니까? 지금 제 모습을 영상으로 보고 있는데도 눈물이 멈추질 않습니다. 아, 슬퍼. 제설바이크, 이것은 혁명의 레볼루션이며 쇼킹한 충격이었습니다. 제설을 해야 되는 공간이 넓고 눈이 자주 그리고 많이 내리는 지역이라면 저처럼 허리 다치기 전에 제설 바이크는 정말 꼭 구입하십시오. 이곳은 바닥이 파쇄석이라서 사륜구동으로 구입을 했지만 아스팔트나 시멘트로 된 평지라면 꼭 사륜이 아닌 후륜이더라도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는 장비입니다. 사륜이 아닌 후륜으로 구입하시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거든요.
아, 대충 한번 눈 한번 치워보고, 여기 이제 이 녀석 주차장이어가지고 여기다가 주차해놓고, 아직은 좀 서툴러서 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좀 재미도 있고, 이제 삼백육십 개월 할부로 샀거든요. 예, 삼십 년 이냐으로 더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이런 데 보시면 이제 쫙 다 이렇게
며칠 뒤 날이 좋아서 시골 동네 한 바퀴 돌아보기 위해서 끌고 나왔습니다. 이런 사륜바이크는 운전면허증도 필요 없고 보험도 필요 없기에 원칙적으로 공도주행이 불법입니다. 시골에서는 보통 레저용으로 구입하는 것이 아닌 저처럼 제설용으로 구입을 하시거나 농업용 농기구로 구입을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농로라든지 논밭 혹은 과수원 안에서 이동하거나 짐을 나르는 용도로 구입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면 시골에서는 사실 종종 시골길을 운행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기는 합니다. 현실적으로는 시골은 지역사회이기도 하고 헬멧을 쓰고 있다면 경찰관분들이 보셔도 크게 제재를 하시는 경우는 없지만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니 시골이라 하셔도 안전에 유의하며 조심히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대학생 때 바이크를 타고 학교를 다녔었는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다시금 단기통 배기음을 들으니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럴 리 없겠지만 뭔가 좀 어려진 느낌도 들고 봄바람을 맞으며 시골길을 달리니 차를 타고 다녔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개방감도 좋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간접적으로나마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통해서 그 느낌을 느끼실 수 있기를 바라며 잠시 제가 달리는 영상을 함께 느껴보시죠.
이날은 저보다 먼저 ATV를 구입한 인근 캠핑장 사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저랑 동갑인데 놀라지 마세요. <laughs> 여기 이분 산 거 보고 제가 산 거예요. 네, 저 하도 좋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올해 눈이, 눈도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아, 나란히 노니까 이쁘네.
캠핑장 바로 옆에 임도로 되어 있는 오프로드 구간이 있어서 처음으로 오프로드를 달리며 산을 오르는데 기분이 짜릿하더라고요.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잊고 있었던, 사라져버린 줄만 알았던 그 테스토스테론이 거친 바이크 소리와 함께 잠에서 깨어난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오프로드를 달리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제설뿐 아니라 봄, 여름, 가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생활을 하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